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간판입니다. 울산 남구 롯데마트 근처 이승진 동물병원 바로 옆에 위치한 식당 상호 변경으로 간판 천갈이와 내부 알림판을 교체하러 왔습니다. 이전에 음식점을 오픈할 때도 저희가 간판을 해드렸는데 또다시 찾아주시는 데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울산 간판 창디자인이 간판 디자인부터 좋은 가격까지 고객님이 만족하게끔 잘한답니다. 기존 간판을 떼어내고 간판 천갈이 교체를 합니다. 기존에 가로로 길게 되어 있는 flex 간판을 육 미터만 사용하기로 해서 전체 십 미터의 간판을 사 미터 일부 간판을 자르고 필요한 길이만큼의 사이즈로 사용을 하기로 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천이 우글거리지 않게 잘 펴서 타카로 고정을 시키고 간판 테두리 커버로 마무리 고정. 돌출 간판은 사용하지 않고 폐기해달라고 하셔서 무상으로 폐기해드렸습니다. 일 층 외부 간판 천갈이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고객과 많은 소통을 통해서 결정된 디자인으로 흰색 배경으로 깔끔합니다. 신규 간판 제작 시, 시트지 작업 시 또는 천갈이라면 간판 천갈이의 평균 비용은 얼마인지, 시공기간은 길게는 얼마나 걸리는지, 어떤 재료가 오래 지속되는지 등의 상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